안녕하세요, 까치호랭입니다. 오늘은 레식으로 찾아뵙는데요. 시청하시기에 앞서 제가 좋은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랭크도 안 하는 사람이다 보니 그냥 재밌는 장면만 쏙쏙 빼와서 편집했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 즐거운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카베일라 데이모스 표정.
너 글로 들어오면 안 될 텐데. 너 글로 들어오면 안 될 텐데. 너 글로 들어오면 안 될 텐데. 아, 장전. 으앙. 뮤트 사이트 안에 있어요.
그 더 조심해.
<laughs>
아이씨, 그거는 빨리 말해줘야지. 더 조심해.
어, 아니.
앞에서 밟아서 같이 죽었어 나. 씨.
혹시나 하는 마음에 말했는데.
아니, 더 조심해. 왜 이렇게 늦게 말해?
아니, 난 보자마자 바로 말했어.
야, 이건 비린이가 죽음을 인도했다고 해도 여한이 없는데 이건?
아니,
아니, 뭔 소리야.
거기 휴대폰 보고 있어, 조심. 오, 나 와, 뭐야 너.
와! 우와. <laughs>
어, 꽤 멀리 있다, 야. 보여주나? 보여주나?
어림도 없지.
<laughs> 나까지 나가면 죽겠지. <laughs>
큰일 나지. <laughs> 맛깔나게 먹었다. 와.
맛깔나게 먹고 내 앞에서 3명이 죽었어. <laughs>
<laughs>
Blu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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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층.
아, 까비. 컨택 실패.
까비. 얘 달려야 돼요 어차피.
개빠르네, 애쉬.
허허 맛있다.
와, 애쉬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오냐, 쟤? 바퀴벌레인 줄 알았네.
진짜 개빨라요.
엄마 오소.
와, 속도 봐.
나이스. 나이스. 야, 카이드 소음기 너무 좋은데? 와, 소음기의 맛을 알아버렸어. 비리나?
뭐야?
저게 그런 구멍이 있었구나.
퓨즈 컷. 디퓨저 여기에요.
나이스.
어! 아, 씨.
<laughs> 비린이하고 똑같이 당했네.
아니 저거 몇 개나 갖고 있는 거야 애들.
The defuser.
미안해요.
아, 이거 못 잡았네?
뒤에 온다.
얘네 아슬아슬하게 안 맞네.
아, 명사 진짜 아깝다.
야, 그걸 날 따라오다가 같이 죽어버리냐, 친구야. 친구야! <laughs> 미안하다! <laughs> 내가 미안하다! <laughs> 나 어떻게 나감? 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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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어? 응? 어? 얘들아, 이거 걸려줘. 한 명만 걸려주면 안 되냐? 나 이거 걸리면 죽을 것 같은데? 흑! 아!
Someone is tracking you down.
아, 미친.
You are being followed.
리전 미안! 리전 sorry!
Alone in the dark.
<laughs> Nice.
It's dark.
여기 있으면 안 보이지 않을까? 오! 이 놈아!